안녕하십니까. 2021년 1월 8일 금요일 매일 한국경제신문 스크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 요약입니다. 첫 번째 기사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6일 의회에서 대선 승리를 최종적으로 추인받았고 민주당이 조지아주 상원 결선에서 두 석을 석권하면서 상원 다수당을 6년 만에 탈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로 인해 민주당은 행정부와 입법부 권력 모두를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기사는 여야가 중대재해책임자처벌법의 적용 유예를 50인 미만 사업장에만 한정하기로 했다는 소식입니다. 또 적용 유예 기간도 당초 여당안인 공포 후 4년에서 3년으로 축소하고 50인 미만 사업장에서 유예 기간 동안 산재가 발생하더라도 이들의 원도급은 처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세 번째 기사는 사회적 거리두기 등 비대면 활동이 일상이 되면서 우리나라 가계 소비 트렌드도 크게 바뀌었다는 소식입니다. 종전에도 혼밥 등 1, 2인 가구 위주의 경제활동인 고독경제 흐름이 있었지만 코로나19 사태가 이 같은 트렌드를 촉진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번째 기사는 가상자산, 즉 가상화폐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7일 사상 처음으로 4천만 원을 돌파하면서 비트코인 열풍이 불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다섯 번째 기사는 서민들이 주로 이용하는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안심전세대출을 둘러싸고 은행과 주택도시보증공사 간의 분쟁이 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임대차 보호법 개정안 시행 이후 전세보증금 반환 관련 사고가 늘면서 부실이 급증한 영향입니다. 은행들이 대출을 꺼리게 되면서 서민들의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기사는 SK그룹이 미국 수소 전문기업인 플러그파워에 약 1조 6천억 원을 투자한다고 7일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미국 내 청정에너지 관련 투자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SK는 수소 생산과 유통, 공급을 아우르는 수소 생태계 구축을 새 전략 사업으로 정하고 대대적인 투자를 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기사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6일 의회에서 대선 승리를 최종적으로 추인받았습니다. 또 민주당이 조지아주 상원 결선에서 두 석을 석권하면서 상원 다수당을 6년 만에 탈환했습니다. 의석수는 민주당 50석, 공화당 50석으로 동률이 됐지만 부통령이 상원 의장 자격으로 캐스팅보트를 쥐기 때문에 민주당이 다수당 지위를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3일 출범한 117대 의회에서 민주당은 이미 하원 다수당을 확보했습니다. 상원까지 가져오면서 민주당은 행정부와 입법부 권력 모두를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여당이 상하원 모두 다수당이 되는 것은 미국 정치구조상 큰 의미를 지닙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는 상하원을 장악하고 출범했으나 2018년 중간선거에서 하원을 내줬습니다.
이로 인해 트럼프 대통령은 하원에서 탄핵이 의결되는 곤경을 겪었고 예산 수립 과정에서도 번번이 제동이 걸렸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은 취임 이후 트럼프 시대의 유산을 지우는 작업에 즉각 착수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2017년 21%로 낮춘 법인세율을 28%로 올리겠다고 공약한 상태입니다. 소득 상위 1%에 대한 소득세 최고세율도 기존 37%에서 39.6% 올릴 예정입니다. 바이든 당선인이 약속한 추가 경기 부양안 처리도 불투명했고 환경 규제 강화도 마찬가지였으나 민주당이 상하원 모두에서 일반 법안 처리를 위한 과반 의석을 확보하면서 공약 이행을 위한 전제 조건이 갖춰진 셈입니다. 한편 이날 의사당 난입 사태로 6시간 만에 속개된 상하원 합동회의에선 공화당 의원 다수가 트럼프 대통령의 기대와는 달리 바이든 당선인의 승리를 인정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여야가 중대재해책임자처벌법, 즉 중대재해법의 적용 유예를 50인 미만 사업장에만 한정하기로 했습니다. 300인 미만 사업장으로까지 확대해야 한다는 정부 의견을 거부한 것입니다. 또 적용 유예 기간도 당초 여당안인 공포 후 4년에서 3년으로 축소했습니다. 여야는 50인 이상 사업장은 유예 없이 공포 1년 뒤 즉각 적용하도록 했고 50인 미만 사업장의 경우도 1년을 앞당겨 공포 3년 뒤 적용하도록 최종 결정했습니다. 또 50인 미만 사업장에서 유예 기간 동안 산재가 발생하더라도 이들의 원도급은 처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편 예방에 초점을 맞춰야 한다는 경영계 반발을 의식해 사업주 및 기업에 대한 정부의 예산 지원 조항을 새롭게 포함시켰습니다. 구체적으로 정부가 사업주, 법인, 기관의 위험시설 개선과 장비 구매, 종사자 건강진단 관리 등 예방사업에 소요되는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다만 의무조항은 아니기 때문에 생색내기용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양향자 의원은 업무상 과실치사가 최대 금고 5년인데 중대재해법은 징역 1년 하한만 있을 뿐 상한은 없다며 과실범인데 처벌 수위가 지나치게 높다고 법 체계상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반면 한 참석자는 5인 미만 사업장이 제외된 것은 법안 취지를 크게 퇴색시킨 것이라는 의견도 다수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부과되는 의무가 명확하지 않아 혼란이 예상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특히 법안은 재해 예방에 필요한 인력 예산 등 안전보건관리 체계 수립과 이행에 관한 조치는 대통령령, 즉 시행령으로 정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향후 시행령에 따라 의무가 그때그때 달라질 수 있는 셈입니다.
비교적 의무가 명확히 규정된 산업안전보건법, 즉 산안법 조항을 준용할 경우에는 중대재해법의 의미가 퇴색됩니다. 처벌 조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대재해법안은 의무를 다하지 않아 사망자가 발생한 경우 1년 이상 징역 또는 10억 원 이하 벌금에 처하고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2명 이상 발생하거나 작업상 질병자가 1년 이내에 3명 이상 발생할 경우 7년 이하 징역이나 1억 원 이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산안법 처벌 조항과 비교했을 때 부상자가 발생한 사고의 처벌 수위를 사망사고로 높인 것과 같습니다. 한 로펌 변호사는 국회의원은 특별법을 만들면 상징성이 있으니 좋겠지만 같은 내용을 두고 현행법이 있는데 특별법이 생기면 분명히 충돌하는 부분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해 1월 국내에서 처음 코로나19 환자가 발생한 뒤 1년이 지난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등 비대면 활동이 일상이 되면서 우리나라 가계 소비 트렌드도 크게 바뀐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7일 매일경제가 최근 50년치인 1970년에서 2020년까지 한국은행 가계 최종 소비지출 통계를 분석한 결과 지난해 가구 가전 구매, 인터넷 사용 등 집에서 하는 지출이 역대 최대치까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소비나 실외 여가활동에는 지갑을 닫으면서 옷, 신발 쇼핑, 스포츠 활동 지출은 두 자릿수 넘게 급감했습니다. 장성철 성신여대 생활문화소비자학과 교수는 종전에도 혼밥 등 1, 2인 가구 위주의 경제활동인 고독경제 흐름이 있었지만 코로나19 사태가 이 같은 트렌드를 촉진했다고 진단했습니다. 코로나19가 지배했던 지난해 1에서 3분기 국민의 가계부를 살펴보니 각종 식재료를 구매해 요리하고 인터넷을 많이 하며 가구, 가전 등 인테리어를 하거나 편의장비를 장만하고 술, 담배도 자주 찾는 이른바 고독 소비가 1970년 통계 작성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오락 스포츠, 의료 신발, 자녀 학원 등 교육 서비스, 음식점 숙박 등 주로 집 밖에서 하거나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기 위한 소비는 한파를 맞았습니다. 장 교수는 비대면 언택트 라이프스타일은 일단 한번 익숙해지면 쉽게 달라지지 않는 경로 의존성이 강하다며 코로나19 사태가 지나도 고독경제를 기반으로 한 소비 형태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습니다. 지난해 1에서 3분기 가계 지출은 전년 동기 대비 3.7% 줄었습니다. 가정 안에서 이루어지는 소비 이외에는 지갑을 닫은 게 직접적인 이유입니다. 실제 지난해 가계 필수 지출 비중은 40.3%로 1999년 40.8% 이후 21년 만에 가장 높았습니다. 필수 지출은 식료품, 전월세 관리비, 가구 가전, 병원비 등 줄이기 어려운 지출을 뜻합니다.
1998년 IMF 외환위기 때는 가구소득이 6.7% 급감하자 다른 소비를 줄이며 필수 지출 비중이 급등한 바가 있습니다. 다만 이번 코로나19 위기는 IMF 때만큼 가계에 돈이 없지 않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통계청 지난해 3분기 가계 동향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월 평균 가구소득은 재난지원금 효과 등으로 전년 동기 대비 1.6% 늘어났습니다. 어느 정도 돈은 있는데 사회적 거리두기 등으로 대면 소비가 쪼그라들면서 집 안에서만 소비하는 행태가 두드러졌다는 얘기입니다. 저금리에 가계 저축률이 급증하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한국은행은 2000년에서 2019년 평균 4.3%에 그쳤던 가계저축률이 지난해 10% 안팎까지 불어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일단 코로나19 재확산 사태가 완화하면 눌려있던 소비가 뛰어오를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가상자산, 즉 가상화폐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7일 사상 처음으로 4천만 원을 돌파하면서 비트코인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지난해 초와 비교하면 약 5배 올랐습니다. 억원대로 오를 것이라는 전망에 비트코인 랠리에 합류하는 투자자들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에 따르면 이날 오후 2시 30분 현재 비트코인은 4,210만 원 선에서 거래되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지난해 12월 27일 처음으로 3천만 원 선을 뚫은 뒤 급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1월 1일 종가 기준 830만 원과 비교하면 약 407% 급등했습니다. 국내 시세가 국제 시세보다 20에서 30%나 높아 김치 프리미엄으로 불렸던 2018년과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지금은 글로벌 기업과 금융사를 중심으로 부는 비트코인 열풍이 국내를 파고드는 양상입니다. 가상자산 시황 기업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은 이날 37,000달러, 약 4,028만 원 선에서 거래되었습니다. 코리아 프리미엄은 3에서 4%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투자에 관심을 갖는 이유로는 우선 포트폴리오 다각화가 꼽힙니다. 페이팔 등 글로벌 기업과 금융사들이 가상자산 시장에 진출하면서 JP모건은 최근 비트코인이 14만 6천 달러, 약 1억 5,800만 원까지 오른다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편법 상속 증여 수단으로도 활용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내년부턴 비트코인을 자녀에게 물려주면 상속 증여세를 내야 합니다. 가상자산을 사고팔아 얻은 수익에도 세금이 부과됩니다. 정부는 수익 250만 원이 넘으면 기타 소득으로 과세해 20% 세율을 적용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7일 금융권에 따르면 최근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안심전세대출을 취급하는 은행마다 분쟁과 업무 마비를 겪고 있습니다. 집주인이 세입자에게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사례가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이 상품은 수도권 기준 전세금 5억 원 이하 내에서 전세보증금을 보증해줍니다. 집주인으로부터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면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은행에 대신 갚아줍니다.
서울보증보험, 주택금융공사도 비슷한 상품이 있지만 주택도시보증공사 상품은 저소득층에 특화되어 있고 금리도 최대 0.4%포인트 저렴해 청년층 및 신혼부부가 주된 고객입니다. 은행권에서는 신한, 국민, 하나, 우리, 농협, 기업, 부산, 광주, 수협은행 등이 이 상품을 위탁 운영해왔습니다. 은행에서 볼멘 소리가 나오는 건 보증금 관련 사고가 늘어난 탓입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은행에 대신 갚아주면 되지만 면책 조항을 들어 거부하는 사례가 매년 늘어나고 있다는 게 업계의 얘기입니다. 대위 변제를 받지 못한 은행은 제휴한 보험사로부터 보증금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보험사마다 부실을 우려해 대출 허들을 높이거나 아예 받아주지 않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이 때문에 지난해 농협은행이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안심전세대출을 중단했습니다. 다른 은행들도 축소 또는 중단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중은행 관계자는 세입자가 중간에 전출하면 대위변제할 필요가 없다는 면책조항 때문에 주소지를 중도에 잠시 옮긴 것만으로 은행이 책임을 떠안는 경우도 많았다며 최근 이 부분은 개선됐지만 분쟁거리가 여전히 남아있다고 했습니다. 은행 대출 담당자들은 지난해 7월 임대차보호법 개정 이후 문제의 불씨가 커졌다고 입을 모읍니다. 임대인이 반대하더라도 임차인이 원하면 계약 만료 이후에도 한 차례 계약을 더 연장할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 전셋값이 천정부지로 뛰면서 전세가가 매매가를 초월한 깡통 전세가 늘어난 것도 문제입니다. 집주인이 집을 처분하지 못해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한 시중은행 대출 담당자는 임대인이 임대차 계약 사실을 확인하는 데 협조를 잘 해주지 않고 채권 보전 조치를 하는 데 대해 거부감도 강해졌다며 임대인은 내보내려고 하는데 임차인은 버텨 중간에서 난처해지는 사례도 많다고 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집주인 대신 갚아준 금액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의 대위 변제액은 2016년 34억 원, 2017년 74억 원에 머물렀지만 2018년과 2019년에는 각각 792억 원, 3,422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에는 11월까지 4,034억 원으로 치솟았습니다. 은행과 주택도시보증공사 간의 분쟁이 심화될수록 피해는 서민층에 돌아갈 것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한 금융권 관계자는 은행들이 안심 전세대출 판매를 꺼릴수록 저소득층, 청년층이 대출받을 기회가 줄어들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SK는 플러그파워에 15억 달러, 약 1조 6천억 원을 투자해 지분 9.9%를 확보하여 최대 주주 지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투자대금은 SK주와 SKENS가 절반씩 분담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거래는 미국 규제당국의 승인을 거쳐 올 1분기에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1997년 설립된 플러그파워는 차량용 연료전지, 그린 수소 생산에 필요한 전해조 등을 제조합니다. 액화수소 플랜트, 수소 충전소 건설 등의 기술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추정 매출은 약 3억 달러입니다. 미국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으며 시가총액은 155억 달러, 6일 종가 기준으로 약 16조 8천억 원입니다. 두 회사는 국내에서 진행되고 있는 정부의 수소 생태계 구축 사업에 적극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과 수소 충전소 설치 등에 힘을 합치기로 한 것입니다. 한국뿐 아니라 아시아 지역 수소 생태계 구축을 위해 내년 합작 투자사 설립에도 합의했습니다. 추영옥 SK E&S 사장은 ESG 강화 차원에서 이번 투자가 단행됐다며 플러그파워 투자를 통해 수소산업에서 입지를 더 강력하게 구축하고 사회적 가치 창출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플러그파워의 핵심 기술은 자동차 연료전지 PEMFC 분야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PEMFC는 전류 밀도가 큰 고출력 연료전지입니다. 큰 힘이 필요한 다양한 산업의 에너지원으로 이용될 수 있습니다. 플러그파워는 이 연료전지 기술을 활용해 수소지게차를 생산하여 미국 아마존과 월마트 등에 공급합니다. 미국 수소지게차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수소트럭, 수소드론, 수소발전 등으로 활용 범위를 확대하는 중입니다. 플러그파워는 그린 수소 생산에 필요한 설비 기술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정유 제철 공장에서 부산물로 나오는 것을 활용하는 부생수소, 천연가스를 개질해 얻는 블루수소 등이 주로 활용됩니다. 그린수소는 생산 방식이 전혀 다릅니다. 물에 강한 전기를 흘려주면 수소가 떨어져 나오는데 이 수소를 모아서 얻는 방식입니다. 생산 과정 중 탄소가 전혀 배출되지 않기 때문에 그린수소라고 불립니다. 플러그파워는 그린수소 생산에 반드시 필요한 전해조 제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플러그파워는 올 하반기 미국 뉴욕에 1.5기가와트 규모의 세계 최대 연료전지 생산 공장을 짓습니다. 플러그파워의 핵심 기술을 총동원해 기존 생산 방식 대비 원가를 크게 떨어뜨릴 방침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매일 한국경제신문 스크랩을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